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 깡 해보겠습니다. 해보기 전에 자, 다이소 깡 도착. 이제 하나 둘 셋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는 필통입니다. 이거는 제가 필요해서 샀어요. 필통 굉장히 수납이 좋고 앞쪽에는 포카를 넣어야겠어요. 두 번째는 제가 진짜 갖고 싶은 건데 바로 섹션 케이스. 짜잔! 진짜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구했네요. 까볼게요. 진짜 갖고 싶고 진짜 갖고 싶었어요, 진짜. 음, 쫀득해. 진짜 쫀득해요. 이건 똑같은 거라서 거의 음 진짜 처음 놀래서 두 개 집었어요. 그 다음은 다이소에 여러분 하트 슬리브 나온 거 알아요? 저 오늘 다이소 가서 구했습니다. 이것도 굳이 안 뜯을게요. 그리고 이 인덱스는 필요해서 샀어요. 되게 좋아 보여요. 짱짱. 그리고 마지막 지우개. 지우개가 필요해서 샀습니다. 그럼 오늘의 수확, 지우개, 인덱스, 슬리브, 섹션 케이스, 필통 합쳐서 구천이백 원 썼습니다. 그럼 안녕!